국가직 공무원은 쉬어요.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네, 111페이지 봅시다. 발전편 111페이지 1번. 오른쪽은 민준이네 반 학생 50명의 주말 동안의 TV 시청 시간을 조사해서 나타낸 히스토그램인데 일부러 찢어먹었어요. 그래서 보이지가 않는데 어쨌든 TV 시청 시간이 3시간 이상 4시간 미만인 학생이 전체의 40%일 때 TV 시청 시간이 2시간 이상 3시간 미만인 학생 수를 찾으래요. 자, 그러면 우선은 도수의 총합을 찾아야 되겠네, 그치?
네.
맞아?
네.
근데 여기서 힌트가 3시간 이상 4시간 미만이 전체의 40%라고 했고 전체 인원은 50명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쵸?
네.
그러면 3시간에서 4시간 사이의 학생 수, 얘는 전체의 40%?
네.
그럼 전체 곱하기 100분의 40 하면 되겠네, 그치?
네.
그럼 몇 명이야?
20명.
20명이야. 그러면 여기서 2시간 이상 3시간 미만 찾을 수 있겠네요, 그쵸?
네.
네. 그럼 얘는 전체에서 나머지 싹 빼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6명도 빼고 20명도 빼고 10명, 4명 빼야 되겠네, 그치?
네.
그러면 20, 30, 40명인가요?
네.
50 빼기 40이니까 아이고, 여기는 10명. 그다음에 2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네. 다음은 어느 중학교 남학생과 여학생의 음악 성적을 조사해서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남학생과 여학생 중 음악 성적이 80점 이상인 학생의 비율이 더 높은 쪽을 찾으래요. 그쵸?
네.
그러면 80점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80점 이상인 남학생은 몇 명인지 여학생은 몇 명인지 볼 수 있어요. 그쵸?
네.
맞아?
네.
남학생 80점 이상인 남학생은 102명 포함돼야 되는 거고 또 90점대도 포함돼야지.
46.
누구야?
46.
46명도 포함돼야 하고 여학생 80점 이상 90점 미만 포함하고요.
어,
80명인가요? 그쵸?
80명이요.
그 다음에 90에서 100은 39. 그러면 요거 계산해주면 여기 앞에 거 148. 그 다음에 얘는 119명 요렇게 되네. 맞아요?
네.
그러면 남학생의 비율 찾아주면 얘는 400명 중에서 148명인 거고.
네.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여학생은 340명 중에서 119명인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얘를 다 소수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수요.
여기 4로 나누면 될 것 같고, 그럼 얘는 100, 여기 3, 4, 3, 12, 28, 7에 28. 그러면 여기는 100분의 37 해서 0.37.
37. 0.37.
그다음에 10, 11, 17?
17. 17?
여기 20, 17, 7, 49. 얘는 100분의 35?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는 0.35. 그러면 누가 더 비율이 높아요?
남학생.
남학생.
남학생의 비율이 더 높네, 그치? 그다음에 3번 봅시다. 도수의 총합의 비가 1대 3인 두 자료가 있다고 합니다. 두 자료의 어떤 계급의 도수의 비가 5대 6일 때 이 계급의 상대 도수의 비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A 그룹하고 B 그룹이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그러면 도수의 총합의 B가 1대 3인 거잖아, 그치?
네.
맞아? 그럼 여기는 그냥 1A, 3A 이렇게 봐도 되는 거지, 도수의 총합은.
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어떤 계급의 도수의 비. 근데 얘가 5대 6이네.
네.
그러면 여기는 5B 대 6B 이렇게 놔도 되잖아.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두 그룹의 상대 도수의 비를 찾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그럼 상대 도수의 비는 그럼 얘는 5B분의 1A, 그치?
네.
맞아? 이거 대 6B분의 3A 요거네.
네.
네.
그러면 얘는 결국 양쪽에 B를 곱해주면 분모 사라져요. 그쵸?
네.
그러면 5분의 1 대 6분의 3 요렇게 나오네요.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이걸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양쪽에 얼마를 곱해야 해?
32.
30.
얼마?
32.
31.
30. 그러면 5분의 1 곱하기 30 대 6분의 3 곱하기 30. 그러면 얘는 1, 여기는 6, 여기 2, 1. 그러면 1, 여긴 15.
네.
그러면 얘는 6 대 15가 됩니다. 맞아요?
네.
네.
아, 잠깐만.
이상.
맞아, 이상한데 뭐가? 거꾸로 했네. 바본가 봐.
네.
거꾸로 했어. 전체가 밑으로 가야 되는데 미안해. 그러면 얘는 A분의 5B.
아, A.
쏘리. 그 다음에 여기는 3A분의 6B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였네.
네.
쏘리. 그러면 여기서 양쪽에 A를 곱해주면 얘 A 사라지겠고요. 그쵸?
네.
그러면 얘는 5B 대 여기 약분해주면 2B?
네.
그러면 B도 약분해줄 수 있겠네.
1. 네. 5대 2.
그러면 이거 뭐야? 결국 5대 2.
5대 2.
자, 정답은 몇 번?
4번이요.
4번.
그다음에 4번 다음은 동석이네 반 학생들의 미술 성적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인데 일부가 찢어져서 보이지 않는다. 성적이 80점 이상 90점 미만인 학생 수가 10이고 80점 이상인 학생이 전체의 35%일 때 성적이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래요. 그죠?
네.
자, 그럼 상대도수의 분포표이긴 한데 우선은 80점 이상인 학생이 전체의 35%래. 그치?
네.
맞아?
네.
그러면 상대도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그래프가 80 이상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여기다가 이 선을 그려놓고 여기 이상이 이만큼이 지금 35%란 얘기예요. 그쵸?
네.
맞아?
네.
그러면 요 35%는 상대도수로 따지면 얘는 0.35를 뜻하는 거잖아.
네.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비어있는 계급이 지금 70에서 80이 비어있나요?
네.
맞아요?
네.
나머지는 여기 앞부분은 찾을 수 있잖아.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지금 여기에 상대도수를 모르니까 여기 네모라고 치면 그럼 여기 다 더해주면 뭐야? 이 앞에 다 더해주면 정현아 해봐.
잠시만요.
정현이가 도와줄 거예요. 여기 이 앞에 여기 상대도수를 다 더해주세요. 뭐 더해야 돼?
0.5 더하기 0.
0.5가 어디 있는데?
네? 아, 0.05 더하기 0.10 더하기 0.20 하면은 0.35요.
그럼 여기가 지금 1번 구간이 0.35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 80점 이상이 2번 구간이라고 하면 얘가 0.35네. 80점 여기 2번 구간도야. 그쵸?
네.
그러면 결국 네모는 뭐예요? 1에서 나머지 0.35를 뺀 거 맞죠?
네.
네.
0.35를 근데 두 번 빼야 되겠네. 두 개 있으니까. 그럼 얼마야?
0.32요.
아, 그러면 70에서 80 여기 상대도수는 0.3 이렇게 나오겠네?
네.
네.
이해돼?
네.
그럼 여기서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학생 수를 찾으라고 하고요. 근데 여기서 80점 이상 90점 미만인 학생 수가 10명이라네요. 맞아요?
네.
그럼 70에서 80 구했고 80에서 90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80점 이상이 아까 35%라며.
네.
0.35라면서, 그치?
네.
그러면 여긴 0.35에서 나와 있는 거 빼주면 되지.
0.1.
0.1을 빼주면
0.2.
0.25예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서 80점 이상 90점 미만인 학생 수가
10명.
몇 명이야?
10명이요.
10명.
10명이야, 그치? 근데 얘는 전체 X명 중에서 10명 인데 이게 0.25라는 얘기네.
네.
그럼 여기서 X는 어떻게 찾아요?
0.25에, 잠깐만.
10에서 0.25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곱해요? 진짜?
네.
이거 지금 곱셈 기호가 생략된 거야, 이거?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나눠.
나눠요.
이거 10 나누기 x야, 그치?
네.
왜 이래? 그럼 뭐야?
나눠, 0.25에서 0.25, 잠깐만.
뭐예요? 어떻게 해서? 자, 10 나누기 x가 0.25야.
네.
x 어떻게 나와?
0.25.
0,
뭐에서 뭘 나눠야 돼?
너 10을 나눠요.
0.25에서 10을 나눠.
네? 얘가 5야. 네모 뭐야?
2요.
2요.
왜 나오는데?
아, 10에서
10 나누기
5에서 10을 나눠서?
0.25를 나눠야 돼요.
왜 자꾸 순서를 틀릴까?
10에서 0, 10에서 0.5.
10에서 0.25.
이거 다시 가르쳐줘야 돼요?
아니요.
어떻게 이렇게 안 되지? 그러면 전체 학생 수가 몇 명인데?
40명.
40명이요.
40명이야, 맞지? 그러면 여기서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학생 수를 찾으려면 여기 상대도수 이거 써야 되겠네, 그치?
네.
네.
그러면 70점 이상 80점 미만인 학생 수는 전체 40명의 얼마?
0.3.
0.3. 그러면 몇 명?
12명.
12명. 그 다음에 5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응. 오른쪽은 태윤이네 중학교 1학년 남학생과 여학생의 줄넘기 기록을 조사해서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다겸아, 그 다음에 읽어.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기역, 읽어.
남학생 수가 여학생 수보다 많다.
맞을까? 틀릴까? 그거는 어떻게 해보면 돼?
구해야죠.
구해보면 돼, 그치? 다겸아 부탁해. 남학생, 여학생 몇 명인지 찾아주세요. 자, 남학생 몇 명이야? 우리 다겸이.
똑같은데요?
남학생 몇 명이냐고, 그래서.
30명이요.
남학생 30명, 여학생은?
30명이요.
그러면 남학생과 여학생 중에서 남학생이 여학생 수보다 많다. 그럼 기역은 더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틀렸어요. 그쵸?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니은. 기록이 가장 많은 학생은 남학생이다. 기록이 많은 쪽에 치우쳐져 있는 애를 보면 돼요. 그쵸?
네.
네.
빨간색이 많은 쪽에 치우쳐져 있어? 아니면 파란색이 남아?
파란색이요.
파란색이
파란색.
그렇지.
많고.
그럼 파란색이 지금 남학생이잖아. 그치? 그러면 니은은 맞는 말이네.
네. 네.
그 다음에 디귿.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남학생의 그래프가 여학생의 그래프보다 더 넓다. 이걸 알려면 계급의 크기와 도수의 총합을 곱해보면 알죠.
네.
네.
자, 그러면 계급의 크기가 둘 다 5네, 그치?
네. 그러면 똑같.
그럼 똑같네, 넓이는.
네.
맞아?
네.
넓이 같음. 자, 그러면 옳은 거 누구야?
니은이요.
니은 하나뿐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6번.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1학년 남학생과 여학생의 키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다음에 답하시오. 1번. 남학생과 여학생 중 어느 쪽이 키가 더 작은 편인지 말하래요. 누구?
여학생이요.
여학생이요.
역.
여학생, 그치? 여학생이 더 왼쪽에 작은 쪽에 치우쳐져 있으니까, 맞지?
네.
그 다음에 2번 남학생이 150명, 여학생이 200명일 때 키가 155cm 이상, 160cm 미만인 학생은 어느 쪽이 몇 명 더 많은지 구하래. 자, 그러면 남학생 찾아야 되고 여학생 찾아야 되네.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남학생은 150명 중에서 상대도수 얼마나 차지해야 되나?
잠깐만요.
155에서 160.
0.3이요.
0.3.
네.
그러면 남학생은 몇 명일까?
45명,
45명, 그치?
45.
그 다음에 여학생은 200명 중에서 얼마만큼?
0.26이요.
0.26?
네.
그럼 여학생은 몇 명이야?
52명.
52명,
52명이야, 그치? 그러면 누가?
여학생.
여학생.
여학생이 얼마나?
7명.
7명 더?
더 많아요.
응.
많다, 그치? 라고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끝.
비교.